할렐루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수련회에 등록하셨나요? 네, 네, 네. 아니신 분도 계시군요. 이런 수련회는 없었다. 이런 회비는 없었다. 10,000원밖에 안 받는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6끼를 먹어야 되는데요. 한 끼에 9,000원씩 계약을 했답니다. 그러면 6, 9, 54. 그런데 이런 회비는 없었다. 10,000원만 내시면 수련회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우리 두빛날의 아이들은 공짜입니다. 여러분 함께 오셔서 함께 수련회에 참석하시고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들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나가시면서 여러분 접수하실 수 있고요. 우리 사역자님들이 오늘부터 조끼를 입고 계십니다. 조끼 입으신 분들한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옆에 분 보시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인사하죠. 수련회 접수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웃기만 하지 마시고 접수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또 인생과 또 말씀하시는 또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운전을 하다 보면 <clears throat> 앞이 안개로 인해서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때가 있죠. 한 번은 설교 부탁을 받고 아침 일찍 운전을 하고 대청댐 주변을 지나가는데 정말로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안개가 있었습니다. 과연 갈 수 있을까? 근데 조금 있다가 해가 뜨니까요, 그 안개가요, 전혀 없었던 것처럼, 안개가 언제 끼었는가 싶을 정도로 앞에가 선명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인생 앞에서 지금 요셉의 형제들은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지금 상황에 놓여져 있죠. 애굽에 처음 갈 때부터 문제가 있었습니다. 요셉이요, 형제들에게 간첩이라고 누명을 씌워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 땅에 올 때에는 막내를 데려오지 않으면 곡식을 팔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형들은요, 살기 위해서 아버지를 설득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두 번째 애굽으로 왔죠. 근데 역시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잔치를 배설하고 모든 것들을 다 얻은 줄 알았는데 베냐민의 짐에서 은잔이 발견됩니다. 그것 때문에요, 베냐민을 놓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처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형들이 변했지요.
그 베냐민을 변호합니다. 그리고 유다는요, 내 생명과 바꾸더라도 이 아들은 돌아가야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 베냐민 때문에 모든 형제들이 애굽의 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때 드디어 요셉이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고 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긴 터널을 지나가는 것처럼, 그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한치 앞이 안개로 쌓여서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보다 먼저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게 하고, 지금까지의 감정을 수습하지 못합니다. 요셉은 그동안 형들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잘 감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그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면 안 될 순간이 찾아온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애굽이 크게 울기 시작합니다. 요셉이요, 얼마나 크게 울고 있는지, 요셉이 울고 있는 것이 이 애굽 전역에 소문이 날 정도로, 그리고 바로가 알 정도로 큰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 울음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울 때가 있습니다. 한치 앞을 알지 못해서 답답해서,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 문이 열리지 않는 것 같아서 우리가 통곡할 때가 있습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고 나면 나도 모르게 통곡하게 되고 눈물 흘리게 되죠. 아마도 이 요셉의 이 눈물은요, 지난 20여 년간 그의 삶 가운데 했던 해석되지 않는 인생의 모든 것들이 지금 해석되고 있는 겁니다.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나를 왜 그 어린 나이에 종으로 이 애굽 땅에 팔려오게 하셨는지, 그리고 종살이를 하면서 겪었던 어려움과 아픔의 눈물들, 누구 한 명 붙잡고 설명하지 못했던 그 일들, 또 억울하게 감옥에서 살면서 옥생활을 했던 그 시간들, 지금 총리가 돼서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형들을 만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 보여주셨던 그 놀란 꿈들이 기억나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왜 세웠는지를 알게 했을 때에 터져 나오는 바로 그 인생의 눈물일 것입니다. 요셉이요, 펑펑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형들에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로 접니다. 제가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팔아먹었던, 애굽의 종으로 팔았던 그 요셉입니다. 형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상상도 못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팔았던 그 종, 우리가 팔았던 그 동생, 아마 죽을 것이라고 상상했던 그 동생이요, 지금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말하죠. 가까이 오십시오. 그동안은요, 가까이 얼굴도 못 봤던 겁니다. 고개 들어서 그 총리의 얼굴을 본 적이 없었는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동생이 맞습니다. 당신들이 나 팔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원망하는 게 아닙니다. 형들과 요셉 사이에서만 알고 있는 그 비밀, 아무도 모르는 그 비밀, 그 형들이 팔았던 요셉임을 드러내는 겁니다. 놀랍게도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캄캄하게 어두워져 있는 터널 속에서 빛처럼 말씀하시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요, 이 순간을 그 형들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5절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해석되고 우리의 인생이 눈이 떠지는 순간은 무엇이냐면, 내 인생의 모든 시간들을 바라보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이해가 되는 순간에 요셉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걱정이 될까요? 내가 팔은 동생이 지금 애굽의 총리로 내 앞에 앉아 있습니다. 얼마나 한탄스러울까요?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가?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나를 보내신 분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해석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왜 이렇게 아픈지, 왜 이런 문제가 여전히 나에게 남아있는지 해석되지 않는 그 순간에, 아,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것을 아는 순간 요셉은요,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그 아픈 마음도, 내 인생의 그 많았던 눈물들도 사실은 하나님이 하신 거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미리 보내셨구나. 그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요셉이 경험하고 있는 형통입니다. 여러분, 형통 기억나시나요? 얼굴들을 보니까 기억 안 나시는 것 같습니다. 형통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동작 이제 안 하실 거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진행되어지고 완성되는 것, 그것이 형통입니다. 지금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이 요셉 그 인생을 통하여서 이해되지 않지만 진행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결국에 완성되는 것, 그것을 성경은 형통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요셉은 어떤 자리에 있어도 그가 형통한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눈물은 다른 눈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 미운 사람들을 성경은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원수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나요? 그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해석이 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서 이 모든 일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 가운데 나를 보내셨구나 믿는 순간 우리의 인생이 해석되어지기 시작합니다. 혹시 이 아침에도 여전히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통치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요셉의 형제들은요, 정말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서 나를 이렇게 보내시는지, 우리가 예전과는 다르게 이 베냐민을 꽉 껴안고 이 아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고 있는지 그들은 몰랐을 겁니다. 생명을 담보로 내놓고 났더니 하나님이요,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들이 이 한 주간 하나님의 귀하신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요셉이요, 그 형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보여주신 바로의 꿈 기억나시죠? 7년 동안은 엄청난 풍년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오는 7년 동안의 흉년 때문에 이 온 나라가 그 풍년의 모든 것도 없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해석하고 요셉은 제안을 합니다. 7년의 풍년 동안 곡식을 애굽에 있는 전역의 마을에 창고를 짓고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그래야지만 이 뒤에 올 7년의 흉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 봤더니요, 이 땅에는 그런 지혜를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이 바로 너니까 네가 총리가 되라고 총리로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흉년이 2년 동안 지속됐습니다. 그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직도 5년이나 흉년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에 살아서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가 깨닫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그를 미리 보내셨는데 왜 보내셨냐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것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이유는 그냥이 아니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내 가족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애굽의 생명을 보존하고 근동 사회의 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미리 보내셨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어려움과 고통의 시간들은요, 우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서 눈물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고 아픔도 주시고 질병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왜요? 우리 살리시기 위해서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은 미리 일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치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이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 요셉에 남아있는 모든 가족들 70명을 애굽으로 이주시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400년이 지나면 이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셨던 생명의 근원으로 삼기 원하셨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탄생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생명을 살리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있는 것, 그것을요 요셉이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안개가 걷히고 선명하게 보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 그것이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셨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앞서 나를 보내시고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는 이 아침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권면합니다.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계획을 설명합니다. 그 아버지 모시고 오십시오. 당장 가십시오. 그리고 이곳에 와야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셉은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큰 꿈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섭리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무엇 하기를 원하실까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세우시면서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너희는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땅을 통해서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은 이 아침에 예배하면서 내 인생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 원하시는 세상을 구원하는 그 일에 여러분이 목숨을 바치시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은요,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셉은 지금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깨달아지고 있는 겁니다. 나를 미리 애굽에 보내신 이유는 이 눈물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먼저 일하신 것은 무엇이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빛이 되시고 소금이 되시고 하나님의 사신이 되시고 하나님의 편지가 되게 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무릎 꿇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고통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사명들이 깨달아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요셉의 형제들은요, 요셉의 말처럼 아버지에게로 가서 그 아버지에게 요셉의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25절과 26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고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이게 믿어지겠습니까? 20년 전에 이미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아들이 살아있답니다. 살아있는 것도 감사한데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애굽 전역을 다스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아들들에게 듣습니다. 이 야곱, 여러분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그를 얍복강가에서 만나 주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하고 있는 그 야곱, 나 축복하지 않으면 가실 수 없다고 붙잡고 있는 그 야곱, 끊임없이 내 인생의 복을 위해서 살았던 이 야곱, 하나님이 그의 환도뼈를 치시면서요, 그에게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뭐라고요? 이스라엘. 앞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실 나라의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야곱은요, 야곱입니다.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성경은 그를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지 않고 야곱이라고 끊임없이 부릅니다. 근데 그 야곱이요, 이 이야기를 듣는데 믿지를 못합니다. 어리둥절합니다. 어떻게 믿어지겠어요? 끊임없이 자식을 붙잡고 살고 있는 그 야곱, 베냐민 절대로 보낼 수 없다고 그 베냐민을 꽉 잡고 있는 그 야곱. 그래서 그의 자녀들은요, 끊임없이 그 아버지를 설득하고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 베냐민을 데려가야 되고, 만약 이 아들에게 문제가 있으면 내가 담보가 되겠다고 유다가 그를 설득했던 그 야곱, 그 야곱이요, 요셉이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이 야곱은 아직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데 아직도 그 은혜가 작동이 되지 않는 겁니다. 아직도 야곱처럼 내 인생의 복을 위해서만 간구합니다. 내 인생이 잘 되기만을 위해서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요, 우리의 인생이 해석이 되지 않고 아직도 아직도 어두운 터널 같고 그리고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와 같습니다. 이것이 선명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를 왜 보내셨는지를 이해해야 됩니다. 이제 그 야곱을 향해서 형제들이 다시 고백을 하죠. 27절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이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믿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믿냐면요, 애굽에서 자신을 태우려고 온 수레를 보고서야 믿습니다. 당시의 수레는요, 애굽밖에는 없었습니다. 바로가요, 그 아버지를 모셔오라고 수레를 보냈습니다. 그것을 보고서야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특별한 것은 야곱으로 시작했는데 맨 마지막은 이스라엘이 이르되, 이름이 중간에 바뀝니다. 하나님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다시 부르십니다. 왜요? 그가 다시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보내셨던 그 이유, 하나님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세우시고 언약하셨던 것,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언약하셨던 것, 나에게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들만 붙잡고 살았던 내 인생. 그런데 그 요셉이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수레가 왔습니다. 그것을 보고 힘이 다시 일어납니다. 기운을 소생했습니다. 인간적인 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 부르셨을 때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은혜다, 족하다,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 그동안에는요, 야곱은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은 아무것도 되지 않는구나. 내가 사랑하는 요셉도 죽었고 이제 베냐민도 너희가 데려가면 이 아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그것이 야곱이 고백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힘이 없다. 그런데요, 요셉의 소식을 듣고 그가 소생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셨던 그 경험이 다시 소생합니다. 하나님이 내 환도뼈를 치시며 말씀하셨던, 내 이름을 바꾸셨던 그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그 아들을 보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는 것처럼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감격적이고 삶의 영광스러움을 허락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아픔 앞에서, 우리의 눈물 앞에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 눈물로 인하여서 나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요, 시편 90편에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마치 날아가는 화살과 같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면서 매일매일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 모세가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우리의 인생 70년, 힘이 있어서 살면 80년인데 짧은 시간이고 마치 풀과 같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왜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80에 부르셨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왜 하고 있냐면, 우리의 인생은 그 정도밖에 살지 못하는데 왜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이 80 먹은 나이에 이 광야에서 이 백성을 인도하게 하십니까? 그것이 쉬웠을까요? 아니요. 매일매일의 싸움이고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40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백성과 함께하면서 모세가 이 글을 왜 쓰고 있을까요? 하나님, 저도 힘듭니다. 저도 벌써 이 나이를 훨씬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십니까? 모세는요, 하나님의 이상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가나안 땅까지 가야 하는 목적과 계획을, 하나님의 생각을 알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설명하며 나를 세우시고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선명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이 터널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귀하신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선명해지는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해석하셔서 우리의 인생이 선명해질 때 우리는 깨닫는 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죠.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일하십니다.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요셉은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형님들 두려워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 때에 내 인생이 선명해집니다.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생명을 살리려고 나를 사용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는 이유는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인생에 아무것도 소망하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생명을 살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읽습니다. 감격적인 삶의 영광을 허락하십니다. 아들만 붙잡고 있던 야곱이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말하되 그가 모든 것이 족하도다, 모든 것이 은혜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다시 하나님 주시는 그 능력을 회복합니다. 이 아침에 내 인생을 바라보며 해석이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선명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